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 여러분. 오늘은 무서운 문을 플레이 볼 거예요 여러분. 이제 제 뒤에 있는 문이 무서운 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굉장히 펌펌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허허, 이 문이 왜 무서운 문인지 오늘 한번 아빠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play.
플레이를 눌러. 아, 뭐야?
와!
뭐야?
뉴비가 돌을 던지고 있는데 자기가 아파하고 있어요.
대왕 뉴비가 뭐야?
아, 이러면서.
표정이 왜 이래? 뉴비야, 뉴비가 되게 무겁게 돌을 들어서 위로 던져요.
근데 우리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괜찮다!
무섭게 눌러주고. 아빠 돌 맞았어.
안 괜찮네요.
아빠 돌 맞았어.
<laughs>
아, 무비 위에, 나 뉴비 위에, 아빠 뉴비 위에, 머리 위에, 아!
아빠!
오징어 됐고요.
저기 문이 있어.
저 문이 왜 무서운 문이지? 문에서 김이 나는데?
문 열면은
아! 문이 터졌어. 뭐야?
위로 올라가야 되나봐.
갑자기 뭐 홍탈인 거가 분위기가 홍탈이죠, 홍탈. 얘들아 밀지 말아주실래? 아! 하얀색 국물이 올라와, 아려야.
국물!
아, 이거 떨어진다. 이거 왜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아, 아빠 몸이 작은, 몸이, 아!
우리가 마치 시리얼이 된. 아빠?
아빠 털렸어.
터졌어? 나는 살았어!
아려야, 너는 진짜? 밖에서 보니까 우유가 꽉 찼는데 <laughs> 너네 시리얼이니? 아려 살았어?
네, 저 여기 위에서 이렇게 돌고 있어요.
안 보이는데 아려 너? 아, 아려 왕 부럽다. 나도 살고 싶다.
히히, 짜잔!
오! 너만 살았어. 아싸라비.
이 문을 떼칵!
아, 뭐야!
오! 와!
아려 털렸고요. 자, 아빠는 안 털렸고요. 아싸라비야. 아, 이런.
아려 너무 처참해.
아, 이 문 너무 무서운데?
그니까요.
자, 이 문 또 눌렀어. 아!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문 눌렀다가 터졌어, 아빠. 좀 일어나 줄래?
여기.
뭐야, 이거 뭐가 이렇게 돌아.
여러분, 여기 있으면 삽니다.
진짜가 돌아가는데?
아빠 여기 있으면 살아요.
아, 진짜?
보세요.
아빠.
빠라라따따.
없어졌어. 얘들아, 문 터져! 멀리서 눌러, 멀리서. 뭐야?
이거 점프맵!
갑자기? 갑자기 우리 점프맵이 되게 어려워요.
다 돌아가, 뭐가.
아!
아!
뭐야, 위에 뭐 있어? 아래야.
위에?
나 왜 몸이 이러니? <laughs>
위에 뭐 딱히 없고 그냥 이거 앞으로 계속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이걸 어떻게 깨?
아!
아, 다음번에 도전해보기로 하고요. 너무 무서운데? 야, 문, 난 근처 안 갈래. 높이 올라가라는데?
높이? 왜?
어디서? 여기?
여기?
어떻게 높이 올라가?
이거.
이쪽으로 해서. 뭐가 보이니, 얘들아?
네, 보여요. 아주 잘.
아! 야, 이거!
아!
아! 아!
잠시만!
아!
이거 아니지!
야, 너무 시간을 안 주는 거 아니야?
Oh my God.
살아난 친구 있어?
그 누구도 살지 못했다.
아려랑
자, 문을 어떻게 살짝만.
문을!
아!
어!
이거 가는 것 같죠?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다
근데 저기 흰색 공 3개가 있어. 저게 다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죠? 일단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자, 열심히 롤롤롤 롤롤롤롤 롤롤롤롤롤 롤롤.
아, 좋아요, 여러분.
야, 내가 먼저 가야, 내가 먼저 가야, 내가 먼저 가야 되는데.
슉슉슉슉슉 슉!
아래를 이겨야 되는데.
좋아요, 여러분.
위로. 오, 갑자기 방향이 이상해졌고요.
랄랄랄라 찹!
겁나 멀어요. 건멀.
괜찮아요. 우리 갈 수 있어요.
야, 저까지 갈 수 있을까?
네.
저까지 가고 싶다.
갈 수 있어요.
갑자기 너랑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건 무슨 이유일까? 아려야!
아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두면서.
아, 사회적 거리를 두더라도 누구 한 명은 먹어야 되지 않을까? 유튜브 각을 위해서 과연 저걸 먹으면 뭐가 될지.
이야!
먹었어? 뭐야?
내가 뒤로 왔어.
뭐야? 뒤로 왔다. 아, 이러려고 저희 간 거예요?
코인 먹었나봐. 뉴비 머리다. 냠.
자, 문을 친구가 또 터뜨리고 있어요. 문 터뜨려. 문 터.
문터.
문 터. 아! 문 터뜨렸고. 뭐야? 저거 피해야 돼. 아, 야, 옆으로, 앞으로! 아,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아!
아, 아빠 살았고요.
잠시만, 이거 너무
애들 싹쓸이 됐고요. 아싸. 와, 아빠만 살았어.
싹쓸이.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대박이네요.
자, 감사합니다. 자, 문 터뜨리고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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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잠시만, 이건 뭐죠?
이거 뭐냐, 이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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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이 괴상해.
야, 이거 외계 생명체에 뭐 이렇게 이상한 거 레이저도 아니고 저거 뭐, 여기 끝났고요. 아, 감사하고요. 자, 문 터.
찹.
자, 꽝! 이것도 뭐야? 갑자기 이것도 뭐야?
갑자기
뭐지? 돌아간다!
돌아가.
저 시간 동안 살아남아야 돼, 아려야.
이거는 시야를 조금 벌리면은 편하게 할 수 있.
예, 위에서 보면 제가 보기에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좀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털릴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아.
에이.
여기 아빠 자리 꿀자리인데?
왜?
전혀 안 움직여도 안 털려.
진짜?
봐봐. 아빠 가만히 있잖아. 안 털.
요 자리도.
안 털, 안 털.
요 자리도 괜찮은데?
안 털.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 안 털.
안 털리는 구간이 있네.
예, 안 털리는 구간이 있습니다. 어우, 친구.
오케이! 많이 살았고요.
자, 뉴비 머리를 한번 좀 터치해보도록 하죠. 뉴비 머리가 뭔지 모르겠지만, 뉴비 머리, 뉴비 머리가 터지는데?
오, 터트렸다. 뭐는 거지? 아빠 뒤에 얘 트위터 아니야?
야, 계란이다, 계란.
얘, 아빠 뒤에 봐봐.
계란! 트위터다.
와!
트위터! 아! 내가 계란으로 가고 있었는데, 이 트위터 새가 와서 아빠를 털었어.
이거 트위터 거잖아. 왜 트위터 거를 막 이렇게 먹으려고 그래요.
아이. 그래. 아! 산성비가 온다는데?
헉!
일단 저 안으로 피하자.
산성비야 무슨 저딴 식으로 와!
산성비가 오면 머리가 벗겨질 수 있으니까.
아니 아빠 저기 밖에 봐봐요. 산성비가 뭐 저따구로 와요.
와, 이건 거의 쓰레기인데. 어우, 살았고요.
<laughs>
자, 산성비 일단 문 털어요. 문 털.
여러분 이렇게 산성비가 위험합니다.
자, 문 털고, 털어! 문 털었어요.
어! 어!
뭐야, 이번엔. 뭐지?
저 돌아가면서 앞으로 오고 있어.
아, 돌아간다. 자, 그럼 우리도 앞으로 가면 되지.
어!
자, 아빠 안 털렸고요. 뒤에 친구들 털리나요? 아, 털렸어요.
난 아!
남은 친구 둘 털리나요? 아려 또 털렸고요.
<laughs> 나는 뭔데요, 난.
다 털렸어요. 아싸, 아빠 살았고, 아싸, 아세르비아 콜롬비아. 자, 두 친구가 살았습니다.
아.
저랑, 자, 아빠 문 열게요. 빵, 빵. 오케이, 터져. 이거 피해야 돼. 잘 피해야 돼. 잘 피해야 돼!
아, 왜?
아!
왜? 아려랑
그 위에 머리를 터치하면, 아! 터트리고요. 자, 뭐지 저거?
점프맵.
점프 맵스 같은데. 그냥 중간부터 올라가도 되지 않아? 굳이? 굳이? 근데 되게 급하게 가야 돼. 얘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얼얼러.
투명해지네요, 여러분, 점점.
안 돼. 보여야 돼. 안 돼.
끝!
안 돼.
안녕하세요, 천사님.
아!
자, 천사님을 만났습니다.
나왔는데! 안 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안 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 터졌어. 뭐야. 야, 이거 뭐 시커머다. 시커멓다. 이거 피해야 된다. 이거. 뭔가 이거. 아, 이쪽이구나. 야, 벽이 와. 벽이 와, 벽이 와, 벽이 와.
잠시만요!
아!
이건 아니지.
야, 이건 너무하잖아. 앞뒤로 해서 절로 그냥 확 가야 되는 건데.
솔직하게 이거야.
저걸 어떻게 깨냐, 이거를.
그니까요. 이거는 너무 빠르잖아요.
너무, 너무 시간이 빠른데요. 저거는 점프맵을 보자마자 가야 돼.
쭉.
자, 문 터트리고요. 이번엔 뭐죠? 문이 터지면 무슨 일이 발생하는데 이번에는 아무 일이 없어요.
뭐죠?
Thank you. 뭐야, 이거?
뒤에 저거 송곳도.
못인데, 못.
송곳.
자, 못이 갑자기 나타나서, 어!
치킨!
자, 치킨은 살 안 찌죠. 살은 아래가 찌죠. 야, 치킨이 껍데기가 벗겨졌어. 뭐지?
치킨은?
치킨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아! 치킨이 터졌어. 뭐야, 이거.
치킨은 사람자가 아니라 치킨은 폭탄이에요.
네, 치킨은 폭탄이었습니다.
리듬감!
이번에 살아야 돼. 당, 둥, 둥, 둥 올 때 가야 돼!
슈, 동, 동, 동!
갔어! 아빠 살았어!
왜요? 나는 왜요? 나 뛰었는데요!
살았어! 아빠!
왜요? 나 왜요? 나는 왜요?
아빠가! 아빠 살았어! 아빠 살았어! 아빠만 사는 것 같은데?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여러분, 아빠 살았어요! 야, 이 아빠의 컨트롤 능력과 아빠의 리듬감은 증명이 됐습니다.
나는 왜요? 도대체 왜요? 나는 왜요? 나는 왜? 나는 아주 잘 뛰었는데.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자, 문 열겠어. 터뜨렸고요. 자, 이번에는 용탈인가요?
예.
용탈. 자, 용탈.
다 이거 뒤에서 뭐가 올 것 같아. 아빠 뒤 한번 봐봐.
빨리 가야 돼. 뭐가, 얘네는 스피드가 생명이야. 스피드가 곧 아!
아!
아니었습니다. 중간, 친구들이 쌓이고 있죠. <laughs>
아빠 내가
저기 함정이 있었어.
이걸 이해했어요. 뒤에서 검정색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맞아.
그래서 빠르게 뛰어야 돼.
맞아.
근데 저기 함정이 하나 있는 거야.
그 함정이 있었어. 아까 색깔 투명한 거, 옆으로, 아! 그런 거예요. 다음번에 깨봅시다. 일단 문 열어요.
벌상.
자, 러시아 분께서 살라살라 하고 계시고요.
살라살라 러시아 모름인.
초콜릿, 이거 갑자기 슈퍼마리오. 슈퍼 빠밤 빠밤 빰빰.
빵.
짠.
슈퍼마리오 스킨을 끼고 오셨어야죠.
아, 그랬고. 아, 이런 댕강고싸움. 자, 마리오, 내가 와서 내가 1등이요. 내가 1등이란 말이요!
야!
마리오는 환상의 존재였고 그 누구도 마리오를 다시 보지 못한.
예, 마리오는 환상의 존재. 예, 내가 마리오를 터뜨려버렸네요. 아, 동시 파괴시켰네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려랑,
문 한번 터뜨려주고요. 빵!
자,
아, 이거 뭐! 야, 이거 이렇게 시작하면 안 되지! 아!
이거
이건 어떻게 가라는 거? 아! 저 살았어요.
뭐죠 이게?
나는 왜 살았죠?
<laughs> 그니까요.
아! 아! 불났어! 터뜨리고 아빠 터져.
파이어!
아빠가 불을 질러버리고 친구들과 같이 털리는 그런 거시기였습니다.
방화범
아, 이건 너무 거시기하네요.
여기 있나요?
자, 문 털어.
슉!
이번에 성공 좀 하자. 좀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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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얘들아, 뒤에서 오고 있어. 자, 깼어? 아빠 깼어. 아빠 깼어. 아빠 깼어.
깼어! 어떻게 됐어?
아빠 살았어. 살았어.
어떻게 됐어?
그냥 살고 끝인데? 아빠 살았어, 근데 진짜로.
소용없.
아! 살았는데 떨어뜨려. 아, thank you. 저기요.
문 주세요.
자, 문 털고요. 문 털. 자, 이번에 이건 성공할 거야.
이거는 성공해야죠.
여러분, 처음에는 그냥 가도 돼요. 괜찮아요. 괜찮고 여기서부터 가야 돼요. 여기서부터 가야 되고, 여기서 가짜가 있어요. 가짜죠. 가짜 뛰면 안 돼. 이거 진짜로 뛰어야 되고.
오케이, 왔다!
오케이, 아빠!
제가 신입니다, 여러분.
아빠 거기 미끄러졌어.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무서운 문을 플레이해보았는데, 여러분. 아니, 근데 이게 이름과는 다르게 그렇게 막 엄청 무섭지는 않았고요. 정말 재미있는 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이름 재미있는 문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